ไปดูไอแดงเขาเนี่ย
<laughs> สวัสดีครับ. 이모님들이랑 새우잡이를 갈 거예요. 애기 낚시하고 와서 힘이 하나도 없네. สวัสดีครับ.
สามศูนย์สาม ศูนย์
어, 삼촌 สวัสดีครับ. 김기사 운전해. 대답해. <laughs> 김기사 운전해.
집 아니죠?
어? 어디가?
시장.
시장? 시장에 로또 있어?
다 있어. 오늘 뭐 수요일 그냥 계속 수요일 여기 있어.
어. 어, 수요시장이구만.
어.
다이소 똑같아, 다이소. 여기 시장?
응.
여기 수요일마다 열려?
이렇게 해서.
수요일마다 열리는 로컬 시장. 휴대폰 유심도 파네?
오, 심판 있어. 아니야, 휴대폰 확실.
어, 그리고 여중가? 이거 삼십 바트?
어.
왜 이렇게 싸?
어, 한 마리.
수박 천오백 원.
어?
어, 아직, 아직. 여기도 로또 있네.
잠깐.
네.
뭐, 넘버.
아까 교통사고 여섯 개.
여섯 개 그냥 육.
육. 사십육.
다 달라 봐봐. 여섯 개 하나 뭐.
응.
อันนี้อันตรายค่ะ ร้อยเดียวค่ะ
로또 되면 나 줘.
<laughs> 같이 같이.
같이?
어.
어, 진짜?
어.
여기 다 녹화됐어.
어, 하프.
어? 여기가 내가 가본 시장 중에 제일 나은데? 가격도 싸고. 한 개 오십 바트?
한 개 이십, 세 개 오십.
어,
어, นี่อันหนึ่งค่ะ
태국 전통 디저트라네요. 음, 돼지 껍데기도 바로 튀겨주네. 와, 엄청 크네. 바나나 튀김?
어, 바나나, 바나나.
음, 삼겹살, 곱창. 이거 옛날에 치앙마이 썬데이 마켓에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오뎅 튀김 같은 건데. 음. 제가 옛날에 인터넷에서 파인애플 무한으로 먹는 방법 보고 한번 심어봤는데 요렇게 크는데 오 년 걸렸어요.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 생긴 게 그거랑 똑같아서 요거 사러 왔어요. 여기 팟타이 맛집인가 보네. 줄 서서 기다려.
할아버지가 안아서 좋다고? <laughs> 어, 오,
안나 해도 좋아. 그냥 농담.
음, 여기는 얇은 면, 여기는 쌀국수면. 음. 이 할아버지가 재밌는 분이시네. <laughs> 피가 있어?
어, 이거 고수 슈가 레몬.
요구르트 아줌마는 한국이랑 옷이 다 비슷하네.
신칩 연계.
이게 열 개 칠십 바트. 음, 낚시한다고 땀에 쩔어가지고 나시티 하나 샀어요. 뭔가 군용 런닝구가 생각나는 색깔인데. <laughs> 머리 위에 얹어놓고 찍기. 고프로가 머리 위에 있으면 어떤 느낌일까 테스트 해보려고 머리 위에 얹어놨어요 지금.
나 long time 동생 오토바이 순 많이 먹었어. 다우 이렇게 있어.
여기 빠졌어. 음주운전 하면 안 돼요. 어, 여기서 에어로빅 안 돼? 새끼 고양이들. 새우잡이가 가능한 레스토랑인데 태국에는 이런 형태의 레스토랑이 많은 것 같아요. 집으로 들고 가도 된다네요.
เก้าพันเดียวนะค่าพี่หม่ำที่ฮะห้าร้อยบาทพี่หม่ำนะ